지난 2018년 익산시가 동부권 노인종합복지관 건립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4년이 지났음에도 시의 계획 변경과 주민 반대 등으로 부지 확정조차 하지 못했는데요. 복지관 건립이 제자리인 데는 익산시의 일방적인 계획 변경과 주민 의견수렴이 부족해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윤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8년 익산시는 98억 원을 들여 2022년까지 동부권 노인종합복지관을 건립하겠다는 추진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중기지방재정계획을 수립했으나 2020년 돌연 중기지방재정계획을 철회했습니다. 이후 8번 공원 2지구를 복지관 부지로 정한 후 민간공원 특례사업에 포함시켜 건립하려 했지만 개발 사업자가 포기하면서 무산됐습니다. 지난해에는 어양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 옆 도시숲을 부지로 정하고 노인회관과 함께 복지관 건립을 추진했지만 주민투표에서 반대 의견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나 추진 계획이 무산됐습니다. 복지관 건립이 4년째 제자리인 데에는 익산시의 일방적 계획 변경과 의견 수렴의 부족이 원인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중기지방재정계획 철회와 민간특례 사업으로의 변경이 일방적으로 이뤄졌고 어양동으로 부지를 변경하는 과정에서 주민 의견 수렴이 이뤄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복지관 건립 후보지를 다시 선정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어양동 후보지의 경우 2018년 진행한 용역 결과를 토대로 1순위로 지정된 곳. 하지만 이미 4년이 지나 용역을 진행했을 때와 다르게 주변 여건이 많이 변했고 주차와 교통 문제 등이 있어 복지관을 짓기 위한 최적의 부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이왕 늦어진 김에 급하게 일방적으로 또 시가 추진하기보다는 주민들과 충분히 의견 소통하고 또 다른 후보지들에 대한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제에 충분한 소통과 협의를 통해서 모두가 합의하는 방향으로 좀 더 제대로 지을 수 있는 계획을 추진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익산시는 어양동 부지의 경우 노인복지시설 집적화를 통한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어 복지관 후보지로 최적이라는 입장입니다. 또 대체 부지로 거론되는 곳은 시설물 면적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거나 새로운 개발 사업자가 나타나야만 건립을 할 수 있어 복지관 후보지로 적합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설명회를 통해 반대 주민들을 설득, 어양동 부지에 복지관을 건립하는 계획을 우선순위로 정하고 주민 설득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다른 후보지를 물색할 방침입니다. 4년째 제자리인 동부권 노인종합복지관 건립 문제. 2022년 상반기에는 적극 추진하겠다는 익산시의 약속이 지켜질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KCN 윤현석입니다.